안녕하세요. 눈 건강의 중심 강남 센트럴 안과의 이 진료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영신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혼자 촬영하시네요.
저번에는 풍 원장님과 함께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혼자 하게 돼서 좀 긴장이 됩니다.
네, 원장님 그래서 오늘은 어떤 촬영이죠?
오늘은 현대인이 대다수가 앓고 있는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제가 안구건조증에 대해 설명만 드리는 것보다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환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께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해소시켜드리고자 Q&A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PD님 질문 주시죠. 안구건조증이라는 것은 우리 눈의 눈물층이 불안정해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다양한 요인들이 이에 관여하는데 먼저 눈물층에 대해서 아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눈물층은 지질층, 수분층, 유신층 이렇게 세 가지 층으로 구분되는데요. 건조하다는 의미 때문에 보통 물 성분인 수분층이 없어지는 것으로 생각하기 쉬우신데, 수분이 부족한 형태의 건성안은 전체의 20-30% 정도에 해당하고, 지질층, 즉 기름층이 부족해서 수분이 증발돼서 나타나는 형태의 건성안이 한 60에서 80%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기름이 부족해지는 현상은 눈꺼풀에서 기름을 분비하는 기름샘인 마이봄샘이 있는데, 이 마이봄샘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기름이 부족해지는 마이봄샘 기능장애가 대표적인 원인이 되겠습니다. 마이봄샘은 이제 기름이 굳지 않도록 이제 따뜻한 열을 공급해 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따뜻한 물수건 같은 걸 이용해서 온찜질을 좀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마이봄샘 입구가 막히지 않도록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세수를 하신 뒤에도 눈꺼풀 대를 닦아내는 솜을 이용해서 깨끗이 닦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은 안과에서 이제 IPL 광선 치료를 활용해서 기름을 녹이고 변형된 눈꺼풀 상태를 개선시키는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예방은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눈을 좀 쉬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대인들이 이제 TV, 모니터, 핸드폰, 책 이런 것들을 장시간 오래 보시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눈 깜빡임 횟수가 줄어들게 되어서 눈물이 이렇게 쉽게 날아가게 되고 건조해지기가 쉽습니다. 중간중간 눈을 좀 감고 쉬어주시거나 인공 눈물 안약을 사용하시는 게 좀 좋겠고요. 말씀 주신 아이봉은 이제 눈에 먼지가 들어갔거나 했을 때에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장기간 사용하시는 것은 눈물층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예방적 목적으로 사용하시지는 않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온열한 데는 이제 마이봄샘 기름 배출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예방 및 치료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루에 한 20분 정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반 의약품은 약국에서 구매 가능한 안약이 되겠고, 전문 의약품은 처방이 필요한 약인데요. 성분에 약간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은 이제 카르복실 메틸셀룰로즈라고 하는 성분이 함유된 제품들이 많고, 전문 의약품은 보습력이 조금 더 있는 히알루론산 성분이 농도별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 사용만으로는 건조증이 개선되지 않으셨을 경우에는 병원에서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 사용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안과에 내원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흔히 알려져 있는 눈 영양제에는 루테인, 지아잔틴 등이 있는데요. 이 영양제는 황반변성이 있는 환자들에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사실 황반변성이 없는 환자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루테인 성분은 녹황색 채소인 상추, 시금치, 그리고 특히 케일 같은 곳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채소를 조금 더 챙겨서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조증에 도움되는 눈 영양제로는 오메가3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마이봄샘 기능 장애의 그런 기능들을 향상시키고 눈꺼풀 지질 분비를 정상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또 항염증 효과가 있기 때문에 건성안 호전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메가3는 고등어나 연어, 굴 등 해산물에 풍부한데 생선을 싫어하시거나 알러지가 있는 경우 등에서는 영양제로라도 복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가을, 겨울철에는 대기가 많이 건조해지고 난방기구 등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더더욱 환경이 건조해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안약을 쓰더라도 수분이 날아가게 되어서 눈이 건조하게 되는데요. 환경 개선을 위해서 이제 가습기를 사용해 주시거나 주무실 때 머리맡에 물수건 등을 좀 두고 주무셔서 건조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조할 때에는 얼굴에 스킨로션 같은 걸 바르지 않으면 얼굴이 건조해져서 피부가 트고 갈라지기도 하죠. 눈에도 스킨로션처럼 건조하지 않도록 인공눈물 안약을 평소보다 좀 더 자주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딱 그런 케이스인데요. 제가 안과 의사임에도 인공눈물 안약을 써본 적이 없을 정도로 건조증이 전혀 없었는데, 최근에 시력교정 수술을 받고 나서 건조증으로 요즘 눈이 좀 불편해지고 시력도 떨어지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라식, 라섹 이런 수술 같은 경우에는 각막 지각신경이 손상이 되어서 눈물 분비량이 줄어들 수 있고, 수술로 인한 염증 반응으로도 눈이 좀 건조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수술 전 상태로 호전되게 되는데, 저도 이제 인공눈물약을 쓰지 않을 정도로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마이봄샘 기능이 떨어져서 생겨난 건조증 같은 경우에는 마이봄샘 기능이 계속 파괴가 지속되고 되어서 나중에는 온찜질이나 IPL 광선 치료 등에도 호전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치료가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도 좀 관리가 필요하겠고요. 또한 심한 형태의 안구건조증의 경우에는 각막에 상처가 지속되게 되어서 혼탁까지 생겨나게 된 경우에 시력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을 방치하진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사지는 마이봄샘 기능 분비를 도와줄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온찜질을 해서 기름을 녹인 뒤에 위쪽 눈꺼풀은 이제 아래 방향으로 눌러주시고 아래 눈꺼풀은 위 방향으로 눌러서 기름 배출을 도와줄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따뜻한 온찜질이 좀 번거롭고 자주 하기 어려우시다면은 샤워하실 때 따뜻한 물을 눈에 쏘여주는 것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눈을 감으신 채로 5분 이상 정도 따뜻한 물을 이렇게 쏘여주시는 건데요. 이렇게 쏘여주신 후에는 눈가를 조금 더 신경 써서 닦아주신다면은 건조증 치료에 도움이 좀 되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은 이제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을 완치시키는 수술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수술은 아니지만 안과에서 받을 수 있는 전문적인 시술로는 누점 폐쇄술이라는 게 있는데요. 눈물이라는 게 눈물샘에서 만들어져서 눈을 적시고 코로 배출되게 되는데, 이 배출되는 구멍을 눈물점이라고 부르고, 이 하수구에 해당하는 이 구멍을 막아서 눈물이 더 오랫동안 눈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하는 치료가 있습니다. 수분층이 부족한 형태의 건조증에서는 효과를 낼 수가 있겠습니다. 원인에 맞게 잘 치료하신다면 건조증 증상을 충분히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고 치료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안구건조증에 관한 질문들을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전화 문의를 주시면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눈 건강의 중심 강남 센트럴 안과의 원장 김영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